지희와 첫 촬영 어땠어요?
괜찮았어. 제가 촬영을 하는데 이게, 이게 이렇게 카메라면 손을 들고 찍을 때 자꾸 이제 무거우니까 카메라가 자꾸 <laughs> 이렇게 돌아가는 거야.
네.
그리고 혹시 몰라서 삼각대 가져갔잖아. 이게 무거우니까 가져갔는데 삼각대 한번 넘어지고 그랬어.
네. <laughs>
뭐 그 정도?
아, 아직 배우는 단계니까요.
아직, 아직 배우는 단계니까 뭐.
네. 근데 지희는 잘할 것 같은 게 일단 뭔가 배우려는 의지가 되게 많고 긍정적이잖아요.
어. 아, 맞아, 맞아, 맞아. 배우려는 의지가 많아.
네.
빠르게 흡수가 된다, 이건 잘 모르겠고, 어, 배우려는 의지는 좀 많아.
음. 아, 의지만 있어도 네, 되게 긍정적이고 일단 본인이 하려고 하는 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어, 맞아, 맞아. 맞아. 게다가 이게 아까 그 역지사지로 반대쪽 입장을 해보지 않으면 모른다니까? 너 촬영 입장에서 이렇게 뭐 기획을 하고 촬영을 하고 이런 부분들을 알 수가 없어.
맞아요.
어, 본인이 출연진으로만 처음부터 끝까지 나오면 당연히 잘 나가서 그냥 이러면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고 끝날 수 있는 걸 조금 더 깊게 생각할 수 있지.
그죠, 그죠. 이렇게 카메라도 잘 잡아야 이제 카메라 잡은 사람이 뭘 원하는지도 알아요.
그치, 그치.
네. 근데 많이 지쳐 보이시네요.
어,
<laughs>
어,
그래도 저 처음에 카메라 잡고 그 촬영 배울 때는 베트남 길거리 이런 데서 형 바닥에서 쥐돌아다니고 그랬다고요.
응. 아, 그건 맞지.
<laughs>
아니, 그때보다는 좀 좋은 조건에서 배우는 거지.
맞아요.
어.
근데 전 지희가 엄청 잘할 것 같아요.
음. 아, 잘하면 좋지.
네. 오늘처럼 형 안 지치고.
어, 아니, 아니야. 괜찮아. 근데 지희가 그러더라고. 차에 딱 타서 이제 다시 사무실 들어오려고 그러는데, 아, 왜 이렇게 졸립지? 이러더라고. 그래서 바로 이렇게 탁 친 다음에 재워줄래다가 말았어.
아, 너무 오랜만인데요?
<laughs> 아버지는 어디 가셨어요? 어, 산책 가셨구나.
누구야? 어, 어, 오래간만에.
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랜만에 왔어요.
아유, 아유, 고생이 많지.
네, 잘 지내셨어요?
덕분에 잘 지냈지.
<laughs> 식사하셨어요? 어?
어, 우리 어머니 아버지는 아침을 완전 일찍 드시고 점심을 한 열한 시, 열한 시 반에 드셔.
네. 아, 그래도 거르시진 않고 그냥.
저녁을 거의 거르시지.
네. 아, 진짜요?
저녁을 거의 안 드셔.
네. 왜요? 소화 안 되셔서요?
소화도 잘 안 되지.
아,
연세가 드시더니 미각을 잃어서 소고기를 먹어도 소고기라 그러지 않으면 모를 정도래.
아, 진짜로요?
음. 그러니까 막 이, 입에 땡기는 게 없으니까.
네.
형님 뭘 주나?
뭘 줘요? 아이, 가요 그냥. 좀 전에 커피 잘 마시고 왔어. 밥 먹어. 아니, 어머니를 내가 좀 미리 모시고 왔어야 되는데 베트남도 그렇고 어, 촬영, 다른 거 촬영할 것들이 좀 있- 밀렸었어 가지고 어머니가 조금 천천히 봐도 사무실이 없어지는 건 아니긴 하니까.
바쁘지? 음.
<laughs>
그거 뭐 사무실 오느냐고 그래. 힘들었네, 찬영이랑 지랑.
맞아요. 좀 힘들었어. 아니, 아니, 나, 나, 나가면 돼요. 가실까요?
그래, 가자. 응.
가시죠.
어떤 여자하고 개를 데- 검은 검은 푸들을 데리고 나왔어. 이런 얘기 저런 얘기. 자기 딸이 네덜란드 거기 뭐 은행에 근무한대.
응.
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하다가 자기 남편이 뭐 옆집 형이라는 프로를 많이 본대나. 그래서 우리 아들인데 그랬더니 아 그래요? <laughs> 응.
어? 아, 진짜? 아, 그렇게 갑자기 얘기를 한다고?
응. 아니 무슨 얘기 하다가 자기 남편이 유튜브 그런 걸 많이 본대 저녁이면.
어. 아, 진짜?
응. 그래서 뭐 옆집 형도 보고 뭣도 보고 그런데 그래서 옆집 형 우리 아들인데 그랬더니 그래요?
아. 어, 이건 처음 있는 일인데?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검은 푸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그게 싫더라고. <laughs>
어? 그 백이십 싫은 게 포인트야?
아니 그래 그래서 그런 거야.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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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집 형.
그래서 내가 이제
아니, 갑자기 그 백이 싫은 걸로 갑자기 가길래.
<laughs> 그래서 아니 이렇게 검은 푸들 나 처음 보네 그랬더니 그래 자기는 그게 이뻐서 샀대.
음, 다 취향이 다른 거니까.
어, 어.
사람들이. 감사하네. 연령대가 높으실 텐데 봐주시는 거 아니야.
형, 그럼 예전에 그 장사 같은 거 하실 때 이후로 어머니가 이렇게 오시는 거 처음 아니에요?
어, 그치. 내가 뭐 한다고 이제 오시는 건 처음이지.
그럼 이것도 진짜 몇 년 만이네요?
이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? 그 장사했을 때 초반에만 좀 어머니가 좀, 좀 많이 오셨지. 그 다음에는 그 매장을 보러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서현역 나오신 김에 보러 오고 이런 거였으니까. 우리 뭐 저녁에 간판에 불이 들어오거나 이럴 필요는 없으니까. 어서 오세요.
근데 뭐 우리가 브라더 미싱이야?
아, 아니, 그 옆에 가게야.
어,
아, 이거 반이야, 반.
어, 아, 오래간만이야.
처음, 처음 보는데?
반가워. 처음 봬요.
처음 보는 사람들이야.
안녕하세요. 유튜브에서 봤어.
아, 씨.
안녕하세요.
여기는 이제 또 피디, 또 피디 다음 대타.
아유, 어, 안녕하세요.
음. 주용이, 우리 편집자.
어,
이쪽은 지희.
어.
어.
아니, 처음 뵙겠습니다.
아유, 나도 처음 보는데. <laughs> 덜 고생이 많네.
아니에요.
나 혼나?
앉으세요.
한번 보세요. 한번 둘러보세요.
이 저기가 베트남 갔었나?
아, 맞아, 맞아.
네, 맞아요.
어.
같이 간 친구.
베트남 갔다 왔어요.
근데 베트남 거기서 본 얼굴하고 달라?
달라요?
어, 어, 더
훨씬 예뻐?
나아요?
이뻐.
어, 아, 그때 너무 더워가지고
아, 그래요?
어.
화장이 지워져서 그래.
실물이 이쁘네. 주영이는 여기 누구 때문에 이름 냈나 보다.
네.
그거 빼지 마.
아이, 정이요?
어, 그거 빼지 말아.
네.
아이고, 옆집 형 많이 도와줘.
아, 네. 여기가 옆집 형님 자리예요.
어. 아유, 아기자기 여기 잘 해놨다.
<laughs>
그냥 뭐 딱 필요하게 필요한 작은 장소에서 이제 딱 시작하려고 너무 크게 뭐 안 하고 안 벌려놓고.
그러게. 음, 잘 해놨네. 여기 이 팀들이 잘 도와줘서 이런 건가?
아, 그치. 우리 어머니, 어머니가 요 팀들한테 그, 그렇게만 잘 얘기해 주시면 돼요.
음.
앞으로 잘 못하면 엄마가 따로 찾아온다고 무릎 꿇고 있으라고 이렇게 잘 얘기해 주시면 돼요. 여기랑 컴퓨터 요렇게랑 뭐 냉장고 요런 거 하나 사놓고.
음. 아유, 그냥 아주 좁은 공간을 잘 활용했네.
어.
응?
냉장고, 냉장고.
어, 냉장고도 빨간, 빨간 거 같아.
포인트, 포인트. 포인트.
나는 저런 냉장고도 처음 보네.
매장이 이, 그, 심심하니까 포인트. 커피 마시고 뭐 이러면 돼.
어, 어.
잘해놨지?
어, 잘해놨네. 아니, 아주 좁은 공간을 잘 활용했네.
아기자기하게 잘했지?
어, 좋네.
어때요? 그냥, 어?
아늑하고 좋네.
좀 아기자기하게 잘 할 것 같지?
응, 응, 잘했어, 잘했어.
음. 나중에 그 성당 한번 좀 가시면 그 성수해서
그래, 그래. 어, 어, 알았어. 가서. 그럼 매일들 출퇴근 들어오네.
오 일, 오 일
뭐 할 일 별로 없어서 심심하겠다.
할 일 별로 없어서?
어.
애들한테 혼내는 거야? 일을 하라고? 지금?
아니, 심심하겠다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나름 그 편집을 하니까 주영이는 편집을 계속 해야 되고, 어, 어, 여기서 하죠.
음, 어, 여기서 해? 어,
계속 해야 되고, 지희는 이제 출연 같이 나오니까 같이, 같이 이제 넷이서도 뭐 촬영할지 회의도 하고, 또 뭐 각자 업무들도 나눠서 하고.
음, 따라다니. 음, 좋은 나이다.
맞지? 좋은 나이지?
좋은 나이야.
좋은 나이야. 너넨 좋은 나이야. 또피디도 나중에 한번 놀러 오기로 했어. 못 봤지 아직 또피디? 봤나?
어디 못 봤어.
예.
한이만 우리 집에 왔었지.
아, 한이 한번 봤구나.
음.
그래요?
아이, 좋은 나이다, 또. 제일 좋은 나이. 꿈이 많은 나이야.
근데 몇 살인지 모르시잖아요.
꿈이 많은 나이. 응?
몇 살인지는 모르잖아. 아니, 다 이십 대야, 다 이십 대.
그러니까 꿈이 많은 나이.
그리고 어머님이 저보고는 얘기를 안 하시, 안 하시지.
뭐? 아, 좋은 나이라고?
좋은 나이다.
어, 너, 넌 조금 더 나이 있는 건 알거든.
<laughs> 예, 어, 조금 지났거든.
어. 그러니까 아직은 좋은 나이인데, 뭐 최고로 좋은 나이는 아니다.
예. 웃어?
저는요.
여기 이제 조금 지나고 좋은 나이에서 지났어.
그 회사는 아무도 여자친구도 없고 아무도 남자친구가 없어요.
그래?
예, 우리 회사 그 출근 조건이야.
그러면 안 되지.
아니, 장난이고 <laughs> 아무도 없어. 현재 그냥 우연치 않게 아무도 없는 게 딱 맞았어.
이런 나이에 좋은 친구를 많이 사귀어야 돼.
아, 맞아, 맞아.
아니, 갑자기 궁금한데 어머니한테 여자친구는 보여드린 적 있으세요?
있지, 있지.
아, 진짜?
음.
어,
그럼 집에도 데려오고 그랬는데.
한 두, 두 명?
어,
세 명?
진짜?
두세 명 정도 있잖아? 두 번?
어, 진짜요? 이거 완전 처음 듣는 얘기라.
두 번 정도.
여자친구 데려오는 건 뭐, 뭐, 그럼 안 어려워.
어렵지 않잖아, 솔직히.
아,
그렇게 많은 여자친구들 중에 한두 명 데리고 온 거야. 맞지? 어? <laughs> 아니야.
빨리, 빨리 또 보여드려야죠.
뭐, 여자친구를?
네.
이제는 여자친구가 아닌.
어, 약혼녀를 데리고 와? 아니, 우리 어머니가 근데 그래, 그런 얘기는 했었어.
<laughs>
나 베트남 이제 간다 그럴 때, 베트남 가서 한 셋 정도로 와라. 혼자 가서 한 셋으로 와라. 꼭 뭐 베트남 사람을 만나라, 어느 나라 사람을 만나라가 아니라 그냥 가정을 이뤄도 된다.
네, 네.
우리 어머니 되게 그런 부분에 좀
음,
음,
쿨하시거든. 셋으로 만들어 갖고 와서 인사를 해도 된다. 셋은 무슨 셋이야. 베트남에서 계속 혼자 있었는데.
그냥 세 시에 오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
어머니 엄청 고우시지?
엄청 예쁘신데.
나 그거나 줄 거 없는데. <laughs> 어?
<laughs> 줄 거 없는데. <laughs>